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필요했어.
지원 감사합니다.
어때?
지원 감사합니다.
시원하지?
나에게 집중해! 고마워!
갑니다.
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.
지원 확인 고마워.
찾았습니다.
고마워.
놓치지 않아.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
사탕이라면 많이
당신의
테니까.
있다고요.
의도는 모두
나를 노리고 있어?
분석 완료.
파악했습니다.
약점은 파악했습니다.
다음에도 이렇게?
놓치지 않겠어요.
갑니다.
고마워.
어떠려나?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선두부의 보급입니다. 사탕이라면 많이
이걸로
이제부터가 진짜야.
있다고요?
도움이 된다면.
선도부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
그러나
링크
생각했나요?
지나치지 않게.
링크합니다.
자유롭고 선명하게.
즐겁게 가자.
좋은데?
이것으로 마무리야.
당신의 의도는
갑니다.
모두 파악했습니다.
아, 고마워요. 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나를 노리고 있어?
따라올 수 있겠지? 아, 고마워요.
대물이야.
집중.
100점 만점! 참 잘했어요!
놓치지 않겠어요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고마워.
고마워요.
선도부에게서 벗어날
찾았습니다.
갑니다.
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?
이런 건 어떠려나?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감사합니다.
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. 마논 트로포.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.
선도부의 보급입니다.
이것으로 마무리야.
이걸로 도움이 된다면.
분석 완료.
고마워요.
약점은 파악했습니다. 좋은데?
참 잘했어요.
나를 노리고 있어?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고마워.
즐겁게 가자.
좋은데?
고마워요.
선도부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?
찾았습니다.
자, 활약을 놓치지 않겠어요.
감사합니다. 따라올 수 있겠지? 고마워. 고마워요.
당신의 의도는
내 음색으로
고마워요.
모두
물들여줄 테니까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파악했습니다.
나를 노리고 있어?
제대로 고마워.
받아주셔야 해요.
이제부터가 진짜야.
선도부의 보급입니다. 고마워.
마논 트로포.
100점 만점!
내
대물이야.
참 잘했어요.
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그러나 지나치지 않게.
고마워요.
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.
캐치.
고마워.
자, 활약을 보여드리지요.
지원 확인했어. 고마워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 고마워.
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.
놓치지 않겠어요. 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제대로
어때?
지원 감사합니다.
받아주셔야 해요.
고마워.
나를 노리고 있어?
참 잘했어요.
괜찮아.
고마워.
아직 갈 수 있어.
아, 고마워요.
고마워.
갑니다.
아, 고마워요.
고마워요.
간다.
어떠려나?
고마워.
소용없어.
집중, 집중. 여러분, 확실하게 대처해 나갑시다.
캐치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좋은데? 활약을 보여드리지요.
마음에 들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
그럼 부탁할게.
100점 만점!
고마워.
고마워요.
참 잘했어요!
목표는 정확.
고마워요. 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당신의 의도는 모두
선두부의 보급입니다.
고마워.
파악했습니다.
나를 모르고 있어?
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.
괜찮아. 아직 갈 수 있어.
캐치.
좋은데?
고마워.
곧 놓치지 않겠어요.
집으로 진심을 담아
받아주셔야 해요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연주하겠어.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자유롭고 선명하게.
고마워요.
고마워요.
만온 트로포.
오, 고마워.
갑니다.
피날레를.
이런 건 어떠려나? 참 잘했어요. 어때?
고마워.
시원하지?
분석 완료. 약점은 파악했습니다.
놓치지 않아.
도움이 되었으면 내
소용없어.
당신의 의도는 모두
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고마워.
파악했습니다.
고마워요.
나를 모르고 있어?
간다. 갑니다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고마워요.
그럼 사양하지 않을게.
선두부의 보급입니다.
오, 고마워.
캐치.
좋은데?
참 잘했어요. 오, 고마워.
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마워요.
놓치지 않아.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감사합니다.
좋은데?
시원하지?
호위망에 빈틈 따윈 없어요.
당신의 의도는
갑니다. 자, 화력을
감사합니다.
모두 파악해.
보여드리죠.
인카운트.
고마워. 이런 건 어떠려나?
링크합니다. 이제부터가 진짜야.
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고마워.
자유롭고 선명하게.
고마워. 다음에도 이렇게?
고마워요. 분석 완료.
자유롭고
약점은
나를 모르고
선명하게.
파악했습니다.
고마워요.
엘레간테.
이걸로 도움이 된다면
인카운트.
고마워.
링크합니다.
100점 만점. 참 잘했어요.
분석 완료. 약점은 파악했습니다.
렌디아.
고마워요.
갑니다. 놓치지 않겠어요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만.
고마워. 이걸로 도움이 된다면
내 음색으로 물들여줄 테니까.
찾았습니다.
고마워.
고마워요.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?
선두부의 보급입니다.
고마워.